안녕하세요. 행복꽃 순재입니다. 최저 기온이 많이 떨어졌네요. 오늘 아침 저희 마당 기온도 어, 온도가 육 점 오 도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남은 햇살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풍로초 위치를 바꿔주려고 합니다. 풍로초가 일부는 여기 현관 오른쪽에 있고요. 또 조금 작은 화분들은 어, 베란다에 이렇게 있습니다. 다 옮겨주고 나서 이 자리는 비었습니다. 베란다에 있던 친구들이 대부분 어, 현관 오른쪽으로 나왔고요. 이 자리에 있던 친구들은 조금 더 햇빛이 많은 곳으로 음, 옮겨줬습니다. 어, 여기 이쪽으로 옮겨주고 오늘 물 샤워도 샥 오랜만에 했어요. 여름에는 녹을까 걱정돼서 물을 조심스럽게 주잖아요. 근데 어, 지금 같은 계절에는 그냥 물 샤워를 한 번씩 해줍니다. 그리고 겨울이 되기 전까지, 어, 영하로 떨어지기 전까지 또 이 자리에 있다가 다음은 또 어느 공간으로 옮겨질지 어, 모르겠습니다. 어, 아이들이 어, 많이 웃자랐어요. 다음은 설화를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계십니다. 저희 집에 설화가 있기는 해요. 어, 지금 이런 상태로 어, 지금 이 아이가 어, 저희 집에 있기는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얼굴을 보여드린 어, 그런 기회는 많이 없습니다. 지금 잎사귀도 이렇고 싱싱하게 어, 있는데 이 친구는 뿌리가 좀 굵으면서 어, 저희 집에서는 여름에도 햇빛 많이 많지 않은 그늘 쪽에 두고요. 뭐 다 햇빛 있는 곳은 다른 아이가 차지하니까. 그리고 좀 넓은 화분에 이 친구는 옆으로 굵은 뿌리가 옆으로 음, 퍼져가기 때문에 깊은 화분이 아닌 넓은 화분으로 넓은 화분으로 어, 심어줘야 뿌리가 옆으로 어, 번져나갑니다. 화분을 어, 좀 잘 보일 수 있는 곳으로 꺼내왔고요. 어, 지금 물을 준 상태인데 이 친구도 어, 뿌리가 무를 수 있으니까 물의 흙이 다 마른 다음에 다 마른 다음에 어, 물을 주는 걸로 하고요. 어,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아주 단단한 목질화가 되면서 어, 이렇게 번져 나갑니다.
저는 항상 어, 기르는 어떤 법을 알려달라고 하면은 조금 곤란해요. 왜냐하면 특별히 기르는 법을 제가 잘 모르겠어서 어떻게 정리를 해드려야 할지 어, 좀 그렇습니다. 앞으로 꽃이 많이 필지는 또 어, 지나 봐야 되겠죠? 겨울에 저희 집에서는 그냥 요 마당에 두는데요. 어, 이 친구가 설화잖아요. 어, 월동도 그만큼 잘 된다는 의미인 것 같은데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는 어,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영상에 그 호주매화 분갈이 한 거를 보여드리면서 이 호주매화가 꽃, 음, 몇 개 핀 것을 보시고 꽃핀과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물어보셨는데요. 어, 이 아이가 저희 집에서는 꽃을 이, 요 종류가 제일 잘 피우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두 아이는 붉은 겹으로 피는 친구이고요. 요거는 흰색으로 피는, 흰색 겹으로 피는 친구인데요. 여기 보면 한 송이가, 얘는 한 송이가 어, 요렇게 열렸습니다. 근데 또 요거는 호꽃인데, 호꽃인데 한 사, 오월쯤에 이렇게 피는 친구이고, 호주매화가 이렇게 네 종류가 어, 있는데요. 요 친구들은 봄에만, 봄에만 꽃을 볼 수 있고요. 요 친구들은 저희 집에서 뭐 한 십일월부터 꽃 피어서 봄 계속 꽃 피고 또 잠깐 쉬었다가 여름에도 꽃 피고 꽃을 굉장히 많이 잘 피워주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일 또 예민, 물마름에 대해서 가장 또 예민하더라고요. 호주매화도 지금부터는 어, 햇빛 많은 곳에 두시고 어, 물 많이, 물 마르지 않게 그렇게 어, 하시면 어, 꽃을, 앞으로 꽃을 계속 많이 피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겨울 관리는 호주 날씨를 참고를 하십시오. 저희 집에서도 이 친구가 꽃을 보기 위해서는 베란다로 옮겨줄 것이고요. 저 꽃 피지 않은 친구들은 그냥 마당에서 따뜻한 곳에 있을 거예요. 다음은 국화, 쑥부쟁이, 구절초 이런 친구들이 지금 몽어리는 되어 있는데 꽃이 안 핀다, 그렇게 말, 어, 실내로 들여놓으면 꽃이 필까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어, 쑥부쟁이, 구절초, 국화 이런 친구들은 따뜻한 곳에 놓는다고 꽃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어, 시원하면서도, 그렇다고 얼면 안 되고요. 시원하면서도 햇빛이 드는 곳에 두어야 됩니다. 이 친구들이 가을이라는 어떤 겨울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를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 어, 꽃을 피우지, 따뜻하게 해준다고 덥게 해준다고 꽃을 피우는 그런 친구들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친구들은 가을 친구들이잖아요. 저희 집에도 꽃이 이렇게 핀 친구도 있고, 아, 이렇게 아직 몽울이 있는 상태도 있고요. 이 친구는 이제 이렇게 이제 몽오리가 잡혀갑니다. 이 친구는 십이월 달에 피거든요. 여기 국화는 이렇게 노란 국화는 아, 저희도 이제 피어가고 이렇게 몽오리 이런 상태로 있고요. 요즘 날씨를 최대한 느낄 수 있도록 해주면 이 친구들은 어, 계절적인 친구이기 때문에 꽃을 밖에서 야외에서 충분히 피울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 분갈이 했던 그 풍로초 화분은 음, 좀 잘 보이는 드러나는 곳에 요렇게 야외에 아직까지는 날씨가 참 요즘 날씨가 저희 마당은 오히려 참 좋은 그런 날씨 같습니다. 풍로초. 지난 시간에 어, 마당 그 왼쪽 편을 봤잖아요. 오늘은 그래서 요 또 베란다를 대충 시간 관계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여기 어, 풍로초가 있었고 사랑초가 일부 어, 있고요. 어, 창틀에 햇살 드는 쪽으로 사랑초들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사랑초가 있고요. 어, 요거는 두란타, 두란타 그 삽목분이, 삽목 화분이 꽃핀 게, 일 년 전에 삽목 화분이 꽃핀 게, 어, 지금 다 져가는 상태예요. 요즘은 요렇게 또 싹소롬이, 싹소롬이, 어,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싹소롬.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인디언벨, 인디언벨이 이렇게 예쁘게 꽃핀 거 요것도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릴 기회를 제가 어, 포착하느라고. 요 친구는 어, 작은 화분이면서 햇빛을 그냥 그동안 많이 봐서 꽃대가 많이 올라와서 요렇게 있는데요. 또 요거는 또 그 부러지고 해가지고 다시 또 삽목해서 그렇게 키우는 친구들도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오히려 큰 화분에 심겨준, 좀 더 풍성하게 볼 거라고 큰 화분에 심겨준 아이는 아직 꽃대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요즘 어, 이렇게 베란다가 아닌 낮에 햇살 있을 때 이렇게 마당에 놓고 어, 햇빛을 쬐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시크라멘도, 시크라멘이 지금 이렇게 초록 잎사귀가 많이 보이고 있죠. 어, 언제부터 꽃을 피워줄런지. 자, 그 다음에 또 있는 게, 어, 요거 보라싸리 종류, 요거는 보라싸리, 요 친구는 흰싸리, 요거는 핑크싸리. 어, 이 친구들을 제가 이렇게 베란다 이렇게 뒀는, 했는데 왜 여기다 이렇게 해줬을까요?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집에서도 월동이 안 되기 때문에 베란다에다가 자리를 잡고 넝쿨, 여름에 넝쿨 져서 이렇게 자라서 그대로 그냥 한번 넝쿨을 뻗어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키웠습니다. 키운 것도 아니고요. 지대들이 너무 잘 커요. 그러다 물 마르면 이렇게 끝에가 좀 마르기도 하고, 앞으로 요즘 이렇게 꽃대가 잡히나 안 잡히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외에도 베란다에도 또 몇 종류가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또 다음에 꽃이 피었을 때, 어, 보여드리도록, 어, 또 얘기를 나누도록 하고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